오늘도 하늘빛이 흐립니다. 오후부터는 비 소식도 있는데요. 오늘 늦은 오후부터 저녁 사이 비가 내리기 시작해 내일까지 이어지겠고요. 내일까지 대구와 경북 내륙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경북 동해안에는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대구와 경북 내륙에 내리는 비는 내일 늦은 오후 무렵 대부분 그치겠고요. 경북 동해안 지역은 내일 저녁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한편 비가 내리며 내일까지 기온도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이번 비는 조금 요란하겠는데요. 오늘과 내일 대부분 지역에서 바람이 순간풍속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 이상으로 강하게 불겠고요. 특히 내일 새벽부터 낮 사이 대기가 매우 불안정해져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해 강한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더불어 경북 동해안 지역은 당분간 너울에 의한 높은 물결이 예상돼 안전사고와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다가 제주도 남쪽 해상에서 동해 남부 해상으로 이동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차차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흐리겠고요. 미세먼지는 좋음 단계로 공기는 깨끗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일 미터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십이 도, 김천은 구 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에는 대구 십구 도, 김천은 이십이 도 예상됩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 팔 도, 문경은 구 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합니다. 낮에는 안동 십구 도, 문경은 이십 도 전망됩니다. 오늘 포항의 아침 기온은 십삼 도고요. 낮에는 십칠 도에 그치겠습니다. 내일까지 비가 내리며 기온도 평년 수준 머물겠고요. 비가 그치고 목요일부터는 기온이 차츰 오름세 보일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